안녕하세요. 회복기 재활치료의 모든 것 튼튼한방병원 김은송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골절로 수술, 깁스를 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골절 이후에는 뼈가 붓는 것만큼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은데요. 붓기는 괜찮은 건지, 왜 계속 아픈 건지, 따뜻한 찜질을 해줘야 하는지 차갑게 해줘야 하는지, 복잡하게만 느껴지는 골절 후 회복, 오늘 영상을 보시면 명쾌해지실 거예요. 골절 부위에 따라 다르겠지만 뼈는 보통 피부, 근육이 감싸고 있는 깊숙한 곳에 있기 때문에 골절 수술을 하게 되면 피부, 근육과 같은 주변 구조물들이 어쩔 수 없이 건드려지게 됩니다. 여러 조직들이 건드려졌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수술 직후에는 붓기와 열감이 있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과정이에요. 하지만 붓기가 지속적으로 있다는 것은 체액 배출이 잘 안 되고 그쪽으로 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건데, 이제 뼈가 잘 붙게 하려면 골절 부위로 영양분이 원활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붓기를 빼기 위해서 그 부위를 심장보다 높이 위치시켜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같은 경우는 누운 상태에서 가슴 위에 팔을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팔 밑에 베개를 두세 개 정도 받쳐주시면 됩니다. 다리는 종아리 아래 베개 두세 개나 두꺼운 이불 더미를 받쳐주시면 쉽게 자세를 만들 수 있고요. 화끈거리는 열감이 있다면 얼음찜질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얼음찜질은 통증을 줄여주고 열감을 가라앉혀 줄 수 있습니다. 너무 차갑지 않도록 수건으로 감싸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 해주시고 잠깐 멈춘 다음 냉기가 빠진 후에 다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단 말씀드린 처치를 하는데도 심한 통증을 동반한 붓기가 있거나 열감이 이상할 정도로 심하시면 수술하신 병원에 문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뼈가 붙으려면 그 부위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깁스나 보조기로 고정을 합니다. 당연히 골절일 때는 가장 첫 번째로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얼마나 길게 고정을 할지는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고정이 길어질수록 뼈는 더 잘 붙지만 아무래도 활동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변 관절이 굳고 근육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길게 길게 깁스를 하곤 했는데 요즘은 고정하는 기간을 되도록 짧게 끊는 추세입니다. 고정하는 기간 동안 붓는 걸 예방하려면 골절 부위를 제외한 다른 관절들은 같이 쉬게 하면 안 됩니다.
관절이 굳지 않도록 움직이면서 움직일 수 있는 주변 근육들은 이제 강화 운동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 환자분 중에 왼쪽 발목 골절로 깁스 중인 분이 있는데요. 왼쪽 고관절 무릎은 수시로 움직이시도록 티칭을 합니다. 고관절 무릎은 부러진 곳이 아니니까 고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움직임을 통해서 구축을 방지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인 오른쪽 다리도 근육이 빠지지 않도록 운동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누워서 다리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동부터 이제 벽 짚고 오른발을 선 상태에서 까치발 들기, 한발 스쿼트 등 다양한 운동을 통해서 근육 빠지는 것을 최대한 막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깁스를 풀고 걷기 시작했을 때 더 안정적으로 재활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골절된 왼쪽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깁스를 풀면 아, 이제 다 나았구나 라고 많이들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오히려 깁스했을 때보다 풀고 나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골절 부위를 고정하는 동안 관절이 뻣뻣하게 구축되었기 때문입니다. 굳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관절이 굳으면 움직임이 제한되고 관절을 감싸고 있는 인대, 힘줄 같은 연부 조직도 함께 굳어지는데 이 연부 조직들이 다시 늘어나는 과정에서 통증이 생깁니다. 심지어는 뚝뚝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통증이 있으니까 뼈가 다 붙진 않았을 텐데 움직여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많이 망설여지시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수술병원 선생님 가이드 따라서 재활을 하는 건 일상 복귀를 위해서 당연히 거쳐야 되는 과정입니다. 깁스를 풀자마자 당장 뛰고 운동을 할 수는 없겠지만 체중 부하가 없는 상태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것부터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시면 됩니다. 관절 굳은 게 풀리고 이제 힘이 붙으면서 더 잘 움직여지고 통증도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뼈가 완전히 붙으려면 대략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 기간 동안 재활운동 없이 골절 부위를 고정한 채로 지내면 주변 관절이 굳어서 뻣뻣해지고 나중에는 뼈 붙는 것보다 이 굳은 관절을 푸는 게 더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시점도 그만큼 늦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뼈가 완전히 붙어야만 재활운동을 시작하는 것은 아닙니다. 뼈가 완전히 붙은 상태가 아니더라도 의료진 소견에 따라서 재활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수술 기술이 발달되면서 이전보다 골절 부위를 더 튼튼하게 고정할 수 있게 되어서 재활운동을 더 빠르게 시작하는 추세입니다.
재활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골절 부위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은 단계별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첫째로는 수동적으로 조금씩 가동 범위를 늘려가면서 움직이는 것, 이때 부위에 따라서 씨피엠 같은 기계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요. 어느 정도 가동 범위가 나온다면 둘째로는 자세 유지하기, 버티기 같이 힘이 들어가는 운동은 작은 힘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다리 골절 같은 경우는 처음엔 체중 부하 없이 다리 들기, 펴기 등 간단한 움직임을 먼저 하게 되고, 이후에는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체중 부하를 늘려가게 됩니다. 체중을 백 퍼센트 실을 수 있는 시기가 되면 걷기 연습부터 다양한 움직임 훈련이 들어가게 되죠. 병원에 계시다면 주치의, 물리치료 선생님의 도움과 가이드를 따라서 재활을 진행하시면 되고, 집에 계시다면 스스로 반대편 팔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수건, 밴드 등 도구를 이용해서 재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단 골절 회복은 뼈가 붙는 과정이니까 조금 길게 보시고 재활을 진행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꼭 수술병원 가이드 따라서 재활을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골절 수술 후, 깁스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과 관리법, 그리고 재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척추 수술 후 도움되는 운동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